똥개몽쓰, 오늘은 몽이가 하우스에 왔습니다. 집에 아무도 없어서 몽이 주라고 참 간식도 사다 주고. 몽이 기다려. 몽이 앉아. 옳지. 애견 대만족. 참. 나도 육포 먹고 만족할 수 있는데 몽이 것만 사다 주네. 균형 잡힌 영양. 내 간식은 왜 없나? 너무한다. 지혜 언니 가가지고 몽이가 찾고 있어요. 지금 놀러 갔는데. 왜 이쁜 몽이한테 똥개냐고 똥개냐고 왜 부르냐고. 근데 이게 원래 심오한 뜻이 있어요. 사자성어 동개몽쓰. 동력 동 열 개, 동쪽이 쫙 열리죠. 꿈몽 열리거든. 꿈이 막 그냥 들어오는 거거든. 똥개몽 스, 스, 스발롬? 아니냐? 미안.